세계 4위 화장품 회사 나투라가 디지털 아로마를 선보일 예정입니다. 브라질 신생 기업 노아르의 기술 은 나투라의 브랜드의 모든 매장 과 컨설턴트의 손에 닿을 것입니다. 브라질 스타트업의 솔루션은 나투라의 589개 매장에서 세계를 이끌 것이며 곧 회사 상담원의 손에 가상 아로마 도 제공될 것입니다. 노아르의 클라우디아 가부, 가우방이 개발한 향수 회전 목면은 2019년 말부터 나트라 매장에서 시험을 거쳤으며 실제 매장과 브랜드 리셀러에 대한 고객의 인상을 기반으로 개선되었습니다. 사실 가상 관기는 물리적 세계와 디지털 세계의 결합입니다. 향수는 두 가지 버전으로 기술 솔루션과 결합됩니다. 첫 번째는 클립보드와 유사하며 스프레이 병만 있습니다. 사람이 맡을 냄새는 리셀러 또는 고객의 휴대폰에 설치된 음용 프로그램에서 수행한 활성화에 따라 다릅니다. 조립 라인을 떠나기 시작하는 두번째 버전에서는 향기 클립보드에 태블릿 화면이 부착되어 있으며 사용자는 두번째 장치에 의존하지 않고 램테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장치와 함께 제공되는 소형 향료 키트는 리필 모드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각 병은 100번의 실험을 할수있게 충분합니다. 컨설턴트의 삶을 더 쉽게 만들기 위해 노아루 솔루션을 사용하면 각 향수를 개별적으로 교체할 수 있습니다. 이 시스템은 딜러당 최대 20가지 아로마 선택을 지원하며 판매 프로필에 따라 카탈로그를 조정할 수 있습니다. 클라우디아가 상파르로아스타도 신문에 설명했듯이 이것은 나투라 소비자가 물리적 카탈로그의 페이지를 문지르면서 향취를 느낄 게해줄수 있는 진화의 기술의 진화.